셀주크 가문이 이끄는 일파도 투르크만이라고 불리며 천사십 년에 셀주크가의 투그릴 베그가 통치하자 가즈나 왕조를 멸망시키고 호라산의 지배권을 잡습니다. 천오십오 년 투그릴 베그는 바그다드에 입성하여 압사드 왕조의 칼리프로부터 정식으로 술탄의 칭호를 수여받고 서아시아 아나톨리아 반도에 이르는 광대한 영토를 지배했기 때문에 투르크계 무슬림이 이 지역에 널리 분포하게 됩니다. 이슬람 세계에서 노예로서의 투르크는 중요한 존재이며 이슬람 세력이 지하드에 의해 얻은 투르크인 포로는 전투력이 뛰어나다는 것으로 맘루크들의 왕조가 각지에서 세워지기도 했습니다. 투르크 이슬람 문화라는 것이 태어났고 수많은 이슬람 서적이 투르크어에 의해 쓰여지게 됩니다. 아랍어, 페르시아어에 버금가는 것이 되었고 투르크인은 주요 민족이 되었습니다. 천삼백 년 아나톨리아에서의 투르크계 여러 세력들은 현재 가장 유명한 투르크계 국가인 터키공화국이 대표적이며 투르크인의 고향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역사상 여러 번에 걸쳐 투르크인이 이주해왔기 때문입니다.